안녕하세요, 도르미입니다. 이번 시간에는 6월 먼슬리 로그를 가지고 왔습니다. 벌써 6월이 시작되었네요. 우선 6월의 테마는 선인장으로 정했습니다. 제가 개인적으로 선인장을 좋아해서 불렛 저널을 시작하면 꼭 해보고 싶은 테마였거든요. 우선 왼쪽 페이지에 선인장과 달력을 그려주었습니다. 그리고 오른쪽 페이지에는 먼슬리 로그를 리스트 형식으로 작성해 줄 거예요. 그리고 선인장을 색칠해 주었는데요. 저는 색칠할 때 다이소 형광펜을 사용했습니다. 이게 가성비가 정말 좋아서 학생분들에게 진짜 추천합니다. 명암도 넣어주고 그림자까지 표현해 주었습니다. 이제 오른쪽 페이지입니다. 이 페이지는 먼슬리 로그를 위한 페이지입니다. 저는 리스트 형식으로 작성했고요. 보기 쉽게 월요일을 회색 형광펜으로 표시해 주었습니다. 또 저는 학교를 다니고 있기 때문에 과제라든지 학교의 일정을 따로 표시하는 게 좋을 것 같아서 먼슬리 로그를 학교와 개인으로 나누어 주었습니다. 그리고 더 보기 쉽게 일주일 단위로 선을 그어 주었습니다. 다음은 습관 만들기 페이지입니다. 총 6개의 습관을 기록하기 위해서 6월 달력을 6개 그려주었고요. 아래에는 또 제가 좋아하는 선인장을 그려 넣었습니다. 이번에는 5종류로 그려주었어요.
각각의 습관을 실행한 날에는 동그라미로 기록해줍니다. 다음 페이지는 한 줄 일기입니다. 한 줄로 일기를 쓰면 하루를 마무리하기에 좋아서 한 줄 일기 페이지를 넣어주었습니다. 앞에 먼슬리 로그와 똑같은 형식으로 작성해 주었습니다. 이제 먼슬리 로그는 다 끝났고요. 다음 페이지부터 데일리 로그를 써나가기만 하면 됩니다. 자, 이제 처음부터 다시 볼까요? 이번 영상에서는 6월의 먼슬리 로그를 함께 시작해보았습니다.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 안녕!